십일월 이십일일 역사 속 오늘 한양 천도. 천삼백구십이 년에 개경에서 조선왕조를 세운 태조 이성계는 조선왕조의 면목과 인심을 새롭게 할 목적으로 도읍지를 옮기기로 결심을 하였다. 수도를 옮기는 것을 결정하는 데에는 군주인 이성계의 의지가 결정적이었다. 태조는 한시라도 빨리 옛 왕조로부터 벗어나고 새 왕조의 권위를 높이기 위하여 새 왕조가 하늘의 명을 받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아 정당하게 세워졌음을 세상에 널리 강조하였다. 태조가 천도를 한 이후로는 기존 세력의 근거지인 개경에 대한 정치적 불안과 심리적 갈등, 그리고 풍수 지리설의 영향, 민심의 쇄신 등을 들 수 있다. 새 도읍지를 물색하던 중 무학국사와 하륜 등 여러 신하들의 의견에 따라 천삼백구십삼 년에 도읍지를 한양으로 정하고 천삼백구십사 년 신도궁궐 조성도감을 설치하여 새 수도의 도시계획을 구상하였다. 천삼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한양으로 천도를 하였는데, 한양은 한수, 한강의 북쪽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. 천삼백구십오 년에 한양을 한성으로 개칭하고 행정구역을 설정하였다. 그 행정구역은 도성과 성저로 구성되었는데 조선시대 오백 년을 사용해왔다. 도성은 성 안의 땅으로 모두 국유지이며 궁궐관청도로와 수도시장 등의 위치가 정해져 있었다. 성저는 성벽으로부터 사방 십리되는 한계선까지를 가리키는데 북쪽은 북한산, 남쪽은 한강 노